청남 권영한의 이야기, 성씨와 가훈. <clears throat> 이 시간에는 무안유씨 집안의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에, 무안은 그 전라도 무안을 뜻합니다. 그리고 시조는 유순직이라고 하는 아주 훌륭한 어른이 무안유씨의 시, 시조 되십니다. 에, 무안유씨의 시조 유순직은 고려 때 삼중대광, 이 삼중대광이라 하면 고려 최고의 벼슬입니다. 삼중대광으로 경고 소부 소감을 역임하고 나라에 큰 공을 세워가지고 장사군에 봉해졌으므로 후손들이 장사를 본관으로 하고 시조를 유순직으로 해서 장, 무안유씨 집안이 열리게 된 것입니다. 예, 무안유씨 집안에도 유명한 사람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여기에 있는 이분 한 분 한 분의 내력은 인터넷에 들어가 봐도 잘 기록이 되어 있고, 또는 청남 권영한이의 홈페이지에도 상세히 기록을 되어 있으니까 한번 살펴봐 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리고 예, 조선때 성리학자인 유희익 여런이 남긴 말씀이 청출어람이라. 이거는 흔히 우리가 쓰는 고사성어 중에 한 개입니다. 예, 청이라고 하는 풀에서 남이라고 하는 물감을 추출하는데 그 거기서 남았는 물감이 본래 청이라고 하는 그 보다가도 더 푸르다는 뜻으로 열심히 공부를 하여 스승보다가도 더 훌륭한 사람이 되라. 열심히 노력하여 아버지보다가도 더 훌륭한 사람이 되라. 예, 그런 뜻으로 받아들여지는 겁니다. 예, 오늘은 무안유씨 집안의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